예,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예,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. 예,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목이 안 좋아가지고 <clears throat> 더 많은 분들께 저희 공연을 좀 알릴 수 있게 여러분 후기 좀 많이 남겨주십시오. 예. 요즘 SNS 다 하시죠? 예, 뭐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 이런 데다가 뭐 샵 극밤, 샵 졸잼, 샵 남배우 잘생겼다, 샵 여배우 <laughs> 뭐 잘생겼다 이런 거 많이 해주시고요. <laughs> 뭐 네이버나 인터파크에 후기 남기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 <laughs> 상품 드립니다. 예, 글 좀 많이 남겨주십시오. 뭐 좋은 글이든 나쁜 글이든 상관없습니다. 나쁜 글은 삭제하면 되니까요. 예, 가까이서 보면 예쁩니다. 예. 아, 그리고 예, 다음 순서로 네, 여러분 선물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선물이요. 키스 전시관입니다. 어디죠?
K현대미술관.
예, 거기서 하는 건데요. 예, 두 장씩 두 팀께 드릴 예정입니다. 예. 추첨을 할 겁니다. 여러분 좌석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. 바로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뽑습니다. 짠. C열 3번 계십니까? 맞습니까? 박수 한번 주시고. 자, 두 번째는요. 추첨을 할 겁니다. 네, 여러분 뽑아주십시오. 짠.
2열 14번
2열 계십니까? 와, 예. 마지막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예. 예. 아, 선물 못 받으신 분들은 조금 아쉽죠?
네.
후기를 많이 남기시면 진짜 상품 드릴까요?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 예, 가시는 길 편안히 가시고요. 여러분 모두 극적인 사랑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잘 가요. 또 봐요. 안녕.